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가는 시점, 독일군이 서부전선을 종군하던 중 헤롤트 의병은 탈영을 감행하는데 그의 뒤를 바짝 쫓아오는 헌병들. 독일의 패망이 다가오는 가운데 독일군의 기강은 해이해졌고 이 때문에 탈영하는 군인들이 속출해 발견 즉시 즉결 처분되었죠.
Wo ist das kleine Schweinchen?
운 좋게 목숨을 구한 헤롤트는 근처 민가를 배회하던 중 버려진 공군 차량 한 대를 발견하고 그 안에서 깔끔하게 다려진 공군 대위의 군복을 발견하죠. 추위와 호기심으로 입어본 군복은 바지 기장을 제외하고 마치 그의 맞춤 옷인 양 딱 들어맞았는데
Na los, lauf!
한참 대위놀이에 심취해 있었을 그때.